다시 한 번 더 생각하게 하는 강의, 구범 강경수의 로꾸꺼 법칙입니다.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사람을 볼 때 뭘 제일 먼저 보고 판단을 합니까? 뭐죠? 예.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겠지만요. 사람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신언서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죠? 예. 사람을 볼 때 신, 모습을 보고, 두 번째로는 언, 그 사람 말하는 걸 보고, 그 다음에는 서, 그 다음에 어떤 그 사람의 어떤 음장력이랄까, 이런 글을 보고, 마지막으로 그 사람의 판단력을 보라고 하죠. 이렇게 하면은 뭐 틀릴 일이 없겠죠. 그런데 이 신언서판이라는 것은 당나라 때, 당나라 때 인재를 채용하기 위해서 과거 시험을 볼 때 사람을 어떤 뽑는 기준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을 이렇게 판단을 할 때 말이죠. 사람을 이렇게 모습을 우선 보고 이렇게 많이 그 이렇게 판단을 하는데, 그런데 모습을 볼 때 우리는 그 사람의 풍모가 어떻고 풍채가 좋다, 풍모가 뛰어나다 이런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바람 풍자를 쓴다는 거죠. 바람 풍자를. 왜 바람 풍자를 쓸까? 이런 어떤 이 퀘션을 한번 또 가져보는 거죠. 가져보는데, 그런데 말에는, 말에는 어떤 그 당시의 풍속이랄까, 어떤 진리랄까, 이런 것들이 아마 말 속에 숨어 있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이게 기수련이 이게 생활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기라, 기라는 것이 우리 말 속에 많이 있는 거죠. 사람이 쓰러지는 것을 보고 뭐라 그럽니까? 기절한다 그러잖아요. 기가 끊어지는 거거든요. 얼굴이 벌게지는 걸 보고 뭐라 그럽니까? 상기한다 그러잖아요. 상기요. 기가 위로 올라오는 거죠. 생리적인 현상도 그죠? 이 바깥으로 배출을 하는 걸 방기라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말에는 어떤 그런 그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풍자를 이렇게 쓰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역사적인 상상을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죠. 그 최치원 씨라고 아시죠? 통일신라 시대 때 그 유학자였는데 이 사람은 열 몇 살 때요? 열두 살인가 당나라로 건너가 가지고 거기에 과거 시험에 합격을 하고 말이죠. 관리까지 했다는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나서는 이 다시 그 신라로 돌아와 가지고 있는데 그분의 호가 해운이죠. 그래서 그분이 어떤 그 그래서 부산의 해운대가 그 최치원 씨하고 관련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그분의 호를 따서 해운대라고 이렇게 한 거죠. 그런데 그 최치원 씨가 이렇게 글을 잘 썼는데 그분이 쓴 글 중에 난낭비서라는 글이 있습니다. 난낭비서라는 것은 화랑 중에 한 사람의 이름이 난낭이라는 사람, 화랑이 있었는데 그 사람의 비석에 쓴 글이라는 거예요. 서문을 쓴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난낭비서에는 그죠? 이게 비석에 쓴 글 같으면은 상당히 이렇게 글이 많을 것이고, 그러면은 그 글, 글 속에서 그 당시의 풍속이랄까, 우리가 참 역사적인 어떤 그런 알아낼 어떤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 안타깝게도 칠십육 자만 삼국사기에 내려오는데요. 그 칠십육 자 중에 첫 번째가 이렇게 나갑니다. 국유 현묘지도 왈 풍류라는 말이 나와요. 무슨 말이냐면은 국유, 이 나라에는 원래 있기를 풍류가 있었다는 거예요. 풍류. 국유, 어, 미안합니다. 나라에 내려오기를 있기를 현묘지도가 있었대요. 현묘한 어떤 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왈 풍류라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풍류는 삼교를 다 포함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삼교가 뭐냐면은요, 유학, 유불선입니다. 유교, 불교, 선, 선이라는 것은 도교. 이거를 다 포함을 하면서, 그래서 그런 어떤 풍류가, 풍류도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 백성들을 교화를 하고, 그죠? 그렇게, 이렇게 했다는 거죠. 어. 거기에 풍자가 나온다니까요. 그 풍류, 풍은 뭡니까? 풍, 바람 따라, 그죠? 흐를 유자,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좋은 곳에서 수행을 하고 말이죠. 그 풍류도를 이어받은 것이 화랑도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멋진 이런 사람을 이렇게 볼 때 말이죠. 아, 풍채가 뛰어나다, 풍모가 뛰어나다 하는 것이 그 풍류하고도 관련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어떤 생각을 이렇게 해보거든요. 예. 그런데 우리에게는, 우리에게는 그런 어떤 그 이전에요. 우리나라는 건국 이념이 홍익인간입니다. 홍익인간 제세이화라 그러지 않습니까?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고 제세이화 이치로서, 그죠? 조화로운, 이치가 조화로, 조화로운, 조화롭게 돌아가는 그런 어떤 세상을 만드는 것이 그게 우리 민족의 건국 이념이었다니까요.
그런데 그런 어떤 건국 이념을 실현하기 위해 가지고 어떤 이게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훌륭한 사람을 만드는 그런 어떤 방법, 수행 방법이 툴이 뭐였냐면은 풍류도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죠? 그런 어떤 이게 아마 이 한민족은 어쩌면 모두 다 군자의 후예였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 공자는 뭐라 그랬습니까? 군자들이 사는 구이에 가서 동이족에 가서 살고 싶다. 고조선에 가서 살고 싶다라고 이렇게까지 얘기했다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유불선은, 그죠? 종교 이전의 삶이었다는 거죠. 그러하니까 뭡니까? 이 중국에서는 유교는 이 공자가 만들었지만은 중국에서는 아무도 제사를 안 지내는데 한국에서는 아직도 우리는 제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제사를 지내야 되는 건지 여기에 대해서 요즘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그리고 불교 신자도 아니면서 절에 가서 절을 하고 말이죠. 사찰에 가서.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선 도교의 핵심이 이 호흡이 있거든요. 호흡이 있는데 이 단전 호흡을 외국에 팔아먹습니다. 외국 사람들이 돈을 주고 우리 사범들에게 이 단전 호흡을 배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참 우리에게는 우리는 원래 그런 어떤 수행을 한 민족이었다. 그런 인자가 우리 안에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 수행을 하는 사람들이, 들이, 들이라면은 마땅히 알고 있을 만한 또 있어야 되고, 그렇지 않는 일반인이라 하더라도 알고 있으면은 어떤 교양에 도움이 될 만한 말이 오늘 주제입니다. 로꾸꺼 법칙 오십팔 강 노자 도덕경에 대해서 하고 있는데요. 십육 장에 나오는 이 말입니다. 치허극하고 수정독하라고 했습니다. 치허극, 이를 치자 그죠? 허를 극에 이르게 하라는 거죠. 허를 극에 이르게 하고, 그리고 고요할 정자지 않겠습니까? 고요함을 지키기를 도타울, 도, 돈독하다 할 때 그를 어떤 독자입니다. 도타울 독자라 그래요. 그래서 고요함을 지키기를 돈독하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허는 비움 아니겠습니까? 비움에 이르기를 지극히 하고, 그죠? 지극히 하고, 그리고 고요함을 지키기를 돈독하게 하라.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최대한 비우고, 그죠? 늘 고요함 속에 있도록 힘쓰라 라는 이런 말이거든요. 그런데 이 말이 수행을 하는 사람들한테만 필요한 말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리더도 마땅히, 그죠? 치허극하고 수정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현재는 이 지식만 가지고 되지 않습니다. 이 지식 정보화 시대라기보다는 지혜 감성의 시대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지금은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더 채워야 되겠습니까? 좀 빼야 되겠습니까? 지식은 더셈이고 지혜는 뺄셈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비워야 된다는 거죠. 리더는. 리더로 성장하기까지는 계속 어떤 이게 더 채우고 그렇게 해야 될 필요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빅 리더로 가기 위해서는 좀 비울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비워야지만이 어떤 지혜가 생겨난다는 거죠. 그런데 현대 경영학의, 그죠? 이 참, 이 구루이신 피터 드러커도, 그죠? 피터 드러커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같은 맥락에 얘기를 했다니까요. 뭔가를 새로운 것을 배우기 이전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쓸모없는 것을 버리라고 이야기했거든요. 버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리더가 가지고 있는 것이 마땅히 그냥 막 버려도 되는 그런 쓸모없는 것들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 거는 버려야 돼요. 그런데 리더가 가지고 있는 것이 그러한 것이 아니라면 이 피터 드러커가 이야기한 이 말의 의미는 뭐냐? 버리라는 이 말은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일을 부하들에게 그 위임을 하라는 거예요. 위임을. 위임을 하라는 거죠. 예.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위임을 하는 기준이 뭐냐면은, 위임, 그게 버리는 거죠. 위임을 하는 기준이 뭐냐면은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라는 거죠. 그 질문이 뭐냐? 이 일을 내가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누군가가 내만큼 할 수 있겠느냐? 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yes라는 답이 나오면은 줘야 된다, 버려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부하들에게 위임을 하고 버린 그 남는 시간을 가지고 어떤 더 창의적이고 더 공헌하는 회사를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공헌할 수 있는 그런 쪽에 쓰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게, 그죠? 이 치허극하고 이 맥락이 닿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수정독, 그죠? 고요함을 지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지키는데 힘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리더가 들떠 있으면 되겠습니까?
그죠? 진공묘유라는 말도 있고요. 고요하면은 진리가 드러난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고요해야지만이 지혜도 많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지혜도, 그죠? 예. 그래서 이 치허극 수정독은 이 수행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리더가 이렇게 좀 항상 이렇게 염, 이렇게 가슴 속에 품고 다닐 그런 말에 해당이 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이 십육 장에 보면은 몰신불태라는 말이 나옵니다. 몰신불태는 뭐냐면은 그 한자에 있어서 사람 인자는 남을 뜻하고 이 몸신자는 나귀자는 나를 뜻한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 몰은 몰락, 그죠? 뭔가 그 몰신은 나를 버리는 거예요. 뭐를? 나를 버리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를 버리면은 불태, 태자는요, 이 위태로울 태자거든요. 위태로움이 없다는 거죠. 나를 버리면은 위태로움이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게 몰신불태입니다. 예전에 성이 불거 혹시 기억나시나요? 그죠? 공을 이루었지만 내가 거기에 머물지 않는다라고 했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하고 같은 맥락이죠. 또 겸손하면 아무것도 잃을 것이 없다 그랬죠. 가만히 이렇게 지난 날을 돌이켜볼 때 내한테 위태로움이 이렇게 생긴 것은 다 나의 그 알량한 자존심, 나를 내세웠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닐까요? 그죠? 리더는 누가 옳은지 하는 것보다는 가치보다는 무엇이 옳은지 하는 가치가 있어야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음. 그 나를, 그죠? 내가 항상 옳다는 거 증명하고 싶고 내가 그것을 했어 이런 것보다는 거죠. 이 몰신불태, 나를 버리면은 위태로움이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번 한 주 우리 리더님들 치허극하고 수정독하고요. 그리고 몰신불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멋진 한 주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